비례연합정당은 선거를 앞두고 급조한 떳다방 정당에 불과합니다. 온갖 추종 세력들을 긁어모아서 구색은 갖추려 하겠지만 누가 봐도 주연 민주당, 조연은 좌파 추종 세력, 연출 청와대 이렇게 만든 비례민주당에 불과합니다. 기존의 야합이 불발되니까 새로운 야합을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을 기만한 민주당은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여당으로서 해야 할 최소한의 도리마저 거부하고 있는 민주당에 대해 국민은 총선에서 준엄한 회초리를 들 것입니다. 경제를 망친 무능한 민주당 정권에 대한 정권 심판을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미래통합당에게 호소합니다. 정부가 제출한 이번 추경은 코로나 사태와 전 세계적 경제 하락에 대비하기 위한 최소한의 대비책일 뿐입니다. 방역에 나선 의료진의 지원과 한계 상황에 직면한 자영업과 소상공인 그리고 비정규직 구제에 아주 절박하게 필요한 예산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조차 선거용 돈풀기라는 야당의 어이없는 주장에 하루도 남지 않은 국회의 시간은 표류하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 과감한 추경을 편성한다는 대원칙에 동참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많은 국민의 삶이 고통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추경안 처리가 가능한 마지막 날입니다. 잠시 후 개최될 여야 원내대표 회동에서 반드시 여야 합의를 이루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추경을 처리하지 못하면 여야는 모두 역사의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실기하면 국회도 정치도 모두 성난 민심의 쓰나미에 떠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점을 경고합니다.